자, 이 쿼터 시작합니다.
아, 이것까지 가면은 아.
예. 그렇죠. 올라가서 멈춰야 돼요. 하이를 잡아줘야 돼요. 하이를.
예. 아우, 또 겹쳤어요.
방금도 한, 시, 한 칠, 팔 초 전에 상황을 보면은 하이가 비어있거든요.
음.
거기서 잡아주면은 그때부터 이제 상대 수비를 깨기 시작하는 건데 다 그냥 수비 뒤에 서 있으면은 그거 어떻게 합니까?
음. 맞습니다.
<laughs>
자. 게임 받고. 아, 안 될 것 같아요. 힘들어요.
아, 매치업에서 완전히 밀리고 있어요.
예. 공격 그
이렇게 안 풀릴 때는 사실 뭐 이렇게 만들라고 하기보다 그런 것도 중요한데 너무 안 풀릴 때는 그냥 좀, 좀 저돌적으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아, 맞습니다.
어떻게 보면은.
과감하게.
예. 그렇죠. 이런 거 붙여봐야죠.
아, 좋습니다.
붙여봐야죠. 붙여봐야죠.
좋습니다.
아, 좋아요.
어.
방금 말했던 부분이 이런 거예요.
예.
그냥 안 될 때는 좀 갖다 박으면서 상대 리듬을 깰 필요가 있어요. 똑같은 리듬으로 계속 가면 상대는 편하거든요.
성현. 아, 걸렸어요.
아, 좋아요.
아우.
또 살려봐야죠. 살려봐야죠.
관중석에서 탈의하지 마세요. 거기요. 관중석에서 탈의하지 마세요. 좋습니다. 과감하게. 아, 좋아요, 좋아요.
아, 좋아요. 이렇게 붙여봐야 돼요. 언유절, 언유절은.
예.
세워놓고 해야 하는 농구로는 지금 사실 전력상 팀 이천을 이기기 쉽지 않아요.
힘듭니다.
언유절이.
맞습니다.
그리고 팀 이천의 트윈타워가 계속 뛸 수는 없거든요.
음, 그런 것 같습니다. 체력적으로.
약간 좀 전문 용어라긴 뭐 좀 약간 은어로는 약간 늪농구를 해야 돼요.
예.
좀 더럽게.
아, 좋을 것 같아요. 아, 두 개 다 안 들어가네요.
굉장히 높네요. 근데
아, 진짜. 너무, 너무 높습니다. 하이. 자, 스크린.
와,
와.
저 선수가 확실히 중심을 잘 잡아주네요.
중, 예.
예.
중간다리 역할이랑 중심을 잘 잡아요.
약간 뭐 외모적인 연령대도 좀 정신적 지주 느낌이 나고요.
예.
<laughs>
맞습니다. 자, 하이.
그렇죠. 공간 만들어 뒤에 뭐 하나요? 십이 번 선수 나와야죠. 이십일 번 선수. 아, 이거 아니죠? 어, 좋아요.
아, 좋았어요. 이 쿼터는 그래도 나쁘지 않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언유주얼.
이게 언유주얼이 연습 상황을 잘 모르지만 맨투맨에 대한 대비는 잘 돼 있는 것 같진 않아요.
예. 네, 맞습니다. 어, 잘 끊었습니다.
사십오 번 선수 공을 좀 끄네요.
아.
저 선수가.
네.
옆에 삼십삼 번 선수가 비어 있었는데
음.
하이. 어,
이재용 선수 좋네요.
좋고요.
넓게 써야죠, 넓게. 팀이천도 인사이드는 좋은데 약간 좀 그 앞선이 조금 약점인 것 같아요. 좀 넓게 넓게 보지는 않네요.
맞습니다. 예. 맞아요. 항상 좁게 쓰더라고요. 아, 제어가 안 돼요.
아, <laughs> 이거는 뭐 넓게 써야 돼요, 넓게.
아,
이게 참 계속 말씀드리는데
아,
지금 코트를 반으로 나누면 반밖에 안 쓰고 있어요.
예. 맞습니다.
근데 그거를 또 이렇게 높은 팀을 상대로 넓게 써야 공간이 생기는데 좁은 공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찬스가 절대 안 나죠.
예. 맞습니다. 아, 로우 잘 들어갔어요.
아, 이재용
아, 제어가. 아, 삼 점?
쏘나요?
자, 한번 밀어도 될 것 같아요. 아, 네.
나쁘지 않았어요. 뭐 그 <laughs> 저는 속공 때 실수해도 자신 있으면 그냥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네.
지금 상황으로선. 하이.
조금 넓게 봐야죠, 팀이천도.
이것까지 들어가면 근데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거의.
살려봐야죠. 언유절.
서비스입니다. 김은호 선수가 들어가네요.
언유절은 리바운드 하면 계속 뛰어야 돼요. 세워놓고 하면은 답이 없어요, 지금.
아, 코트를 넓게.
컷 좋았고요. 좋았고요.
좋아요.
아, 마무리가 좀 아쉬웠네요.
좋았어요. 저, 아, 아, 팀이천.
그 선수 드리블이 좀 불안해요.
네.
찬스 났고요. 잘 쐈어요.
네. 미들. 이처럼. 앉으셔야 돼요. 앉으셔야 돼요.
교체, 교체 기다리세요.
절대 안 돼요.
서비스. 김희천 삼 번 한창희 선수가 나왔고요.
네. 아, 잘못 들어갔어요, 지금.
아, 이거는 슛을 한번 봤어야 돼요.
네. 수비가 없었기 때문에 앞에.
메이킹 해야죠, 이런 건. 그렇죠.
좋습니다.
네, 해설분 혹시라고 하셨는데 뭐 질문 있으신가요?
<laughs> 자, 또 졌어요. 그렇죠. 졌습니다. 팀이천은 항상 이 안쪽에서, 안쪽에서 플레이하는데 저게 잘 되는 것 같아요, 항상.
교체로 들어온 한창희 선수 좋네요. 첫 슛을 넣었어요.
좋습니다. 이 선수 삼 점 좋았는데 예선 때, 아,
원섭이 형이 누구죠? 좀 모르는 사람입니다. 네.
하이로, 아, 너무 좋았어요.
아, 좋아요.
밀렸어요.
빼야죠, 빼야죠. 찬스!
던져야죠.
났어요.
괜찮아요. 아, 괜찮아요.
올려봐야죠, 올려봐야죠. 뛰어야 돼요. 언유주는 뛰어야 돼요.
사 대 삼. 잘 줬어요.
잘 봤어요.
와, 아유, 좋아요.
아, 좋아요.
자, 이제 원샷.
이게 생각보다 점수 차이 십 점이면 할 수 있는 점수 차이거든요.
예. 맞습니다.
언유절도 포기하면 안 돼요, 지금.
로우. 어, 잘 막았습니다.
아, 이게 뭔 패스인가요?
밀어야죠. 팔 초, 칠 초. 자, 좋습니다.
이걸 올라가나요?
좋아요.
아.
자, 이 점 삼 초 또 남았고요. 아까 똑같이.
근데 방금 저 스텝은 수비한테 나 block해줘 스텝이에요.
예. 아, 예.
하나, 둘 하면은 강약 조절이 좀 필요했었는데.
맞습니다. 어, 좋아요. 바 던져, 어, 뒤로 빠졌어요.
찬스 났어요. 쏴야죠. 어디가?
아, 조금 아쉽네요. 마지막.
블락을 조금 의식한 것 같아요.
예. 높이 때문에 아무래도 자꾸 뒤로 이제 빠지게 되네요.
네. 저라도 의식할 것 같아요.
예, 맞습니다.
<laughs> 말이 쉽죠?
이 쿼터 종료하겠습니다.